반갑습니다. 자, 오늘 두산로보틱스 주가 움직임들 어, 최근 조정을 좀 받고 있는 상태인데 어, 여기에 관련된 코멘트 한번 드리면서 어, 이전에 이 저항 구간들 돌파를 하는지 육만 오천 원 부근을 좀 지켜보자 이렇게 설명을 좀 드리기도 했었는데, 이번에 구월 이십이일에 급등하는 모습들을 보여주면서 신고가를 터치를 했고요. 어, 그 다음에 조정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왜 이렇게 조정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는지, 앞으로 우리 대응 전략은 어떻게 되는 것인지, 수급은 어떻게 되고 어떤 이슈들이 있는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우리 두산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는 우리 누구나 보실 수 있는 포트폴리오에 추가를 했었죠. 유월 사일, 그리고 유월 삼십일에 사십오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었고, 어, 다른 종목들도 사십오 퍼센트, 육십오 퍼센트 뭐 이렇게 하락하는 종목들도 분명히 있지만 팔십구 퍼센트, 백 퍼센트. 자, 두산로보틱스 같은 경우도 최근에, 어, 팔월 팔일에 추가를 했다가 구월 십구일에 육만 칠천팔백 원까지 올라갔는데 구월 이십이일에 칠만 오천삼백 원까지 상승하게 되면서 이십이 퍼센트를 터치를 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이렇게 하락하는 종목들과 같이 정리를 하시면 포트폴리오를 진행을 하시면서도 손실이 나시더라도 이거를 상쇄, 그러니까 헤지를 할 수 있는 그런 전략으로 장기 종목들 가지고 포트폴리오를 운영을, 지금 시청하고 계시는 여러분들이 구독을 하셨던 안 하셨던 간에 영상 하단에 댓글 링크 클릭하시면 이런 페이지가 나옵니다. 여기서 이 포트폴리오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은 바로 들어오셔서 보실 수가 있어요. 자, 종목들 추가를 한 다음에 옆에다가 링크를 박아 놓기 때문에 이거는 제가 영상을 촬영하면서 계속 수정을 하고 관리를 하는 겁니다. 장기 종목으로 진행을 하는 거기 때문에 참고를 해주시면 좋겠고, 그리고 이런 장기 종목들 뿐만 아니라 나는 좀 단기적으로 종목들을 받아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여기 공부방으로 바로 오시면 되는데, 금강철강 같은 경우도 구월 구일에 여기 사천사백 원일 때 구월 구일에 사천사백 원에서 드린 다음에 바로 오천사백팔십 원까지 단기적으로 급등하는 모습들 보여줬죠. 이렇게 상승하는 종목들 어떤 타점에서 잡아가는지 공부방에 들어오셔가지고 지켜보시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뿐만 아니라 한국선재 같은 경우도 어, 팔월 이십구일 삼천사백칠십 원, 팔월 이십구일에서 이날이죠. 팔월 이십구일 이날 이후에 구월 십일일까지 오천 원까지 단기적으로 오십 퍼센트 가까이 사십오 퍼센트가량이 상승하는 모습들을 보여줬어요. 어, 단기 수익 종목들 공부방으로 오시면 물론 이제 참여를 하셔가지고 수익 보시면 좋겠지만, 이런 타점 같은 것들, 어떤 종목들, 어떤 타, 어떤 차트일 때, 어떤 상황일 때, 어떤 이슈가 있을 때 이렇게 설명을 드리니까 오셔가지고 나중에 들어오시더라도 지금까지 나간 종목들에 대한 내역들, 자료들 전부 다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해당 링크 클릭하셔서 들어오시면 되는데, 구독을 하셨든 안 하셨든 간에 간단하게 단기적인 성향을 가지고 계시는지, 장기적인 종목들을 원하시는지 간단하게 설문조사, 설문지만 작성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최근에 두산로보틱스 같은 경우에 구월 이십이일에 칠만 오천삼백 원까지 급등하는 모습을 보였어요. 이 제가 영상을 촬영하면서도 추세적인 부분들을 계속 강조드리면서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는데, 하단 추세 육십일선입니다. 이십일선과 육십일선 지지를 받으면서 이탈하지 않고 다행히 돌파하는 모습들을 보였어요.
추세가 좀 밀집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이 추세선의 밀집 그리고 돌파하는 모습들을 보여줬거든요. 거래량들이 좀 동반되면서 구월 십구일, 십팔일 이때 보면은 외국인들의 강한 순매수 이후에 기관이 들어와주면서 구월 이십이일 보험과 투신이 주가 상승을 이끌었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는데, 최근 들어가지고는 외국인 기관 두 주체에서 매도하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고 차익 실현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다는 거죠. 해당 거래량을 봤을 때도 기관에서 순매수하는 모습들을 보여주면서 지난 외국인들이 순매수했던 것들을 기관에서 좀 받아내주는 모습들, 그러나서 단기적으로 주가가 좀 올라가게 되면서 외국인과 기관에서 매도세가 나오게 되면서 매도를 하면서 주가가 조정을 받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일단 칠만 원 부근에서 지지를 받아주면서 여기서 이렇게 우횡보하는 모습들을 보여줬다고 하면은 다시금 이 추세선 우횡보 이후에 추세선의 돌파 흐름들을 기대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지지를 기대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살짝 칠만 원 부근들을 이탈하는 모습들을 보여줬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지지를 받아줘야 되는 그런 구간, 추세가 여기 이 부분에서 밀집되는 모습들을 보여줬잖아요. 거래량들이 동반되면서. 그러면은 조정을 받으면서도 이 육만 오천 원 부근에서 지지를 받고 다시금 돌파 시도가 나와줘야 된다. 이게 시나리오 첫 번째. 그리고 두 번째는 여기를 지지를 받아주면서 육만 오천 원을 이탈하는지, 그리고 다시 육만 오천 원을 이탈하면은 이 육만 원 부근들까지 조정을 받는지, 이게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시나리오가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저는 아마 두 번째 아니면은 첫 번째, 첫 번째 시나리오가 조금 더 우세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 이유를 봤을 때는 주가의 투자 심리에 반영되는 장기 모멘텀을 우리가 체크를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첫 번째 모멘텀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실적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동안 우리 로봇 같은 경우에 두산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는 협동 로봇 쪽이죠. 협동 로봇 쪽이고 인공지능 휴머노이드. 지금 여기에 따른 기대감이 주가를 형성시키고 있는 그런 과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아시다시피 협동 로봇도 지금 딱히 돈이 되지 않습니다. 근데 인공지능 휴머노이드 이거는 아직까지 개발이 되지 않고 있어요. 되지 않고 있다기보다는 아직까지 개발 역량이 역량보다는 상용화가 안 됐다. 어, 상용화가 돼야 매출도 영업이익도 잘 나오는 그런 산업이 되잖아요. 판매가 안 되고 있잖아요. 어, 미래 산업으로, 미래 산업으로 긍정적인 모멘텀, 그러니까 미래에 대한 전망치들 이런 거에 따라서 주가가 긍정적으로 앞으로 이 휴머노이드 가정에 이 휴머노이드 로봇이 한 곳, 그리고 산업용, 그리고 실생활 내 이런 로봇들이 많이 사용되지 않을까. 이 노란봉투법도 그렇고 노란봉투법도 그렇고 인건비도 많이 오르고 고령화도 있고 저출산 문제들 이런 것들이 다 맞물리면서 나중에는 휴머노이드 로봇이 전망이 높아질 거야. 이런 전망치에 대한 긍정적인 그런 기대감이 아, 기대감이 주가에 반영되고 있었던 상황이고, 실질적으로 이런 산업들이 대부분 적자가 나고 있다. 적자가 나고 있지만 보통 이런 로봇 산업을 할 수 있는 기술력, 로봇을 제조할 수 있는 이런 기술력을 가진 기업들이 엠 앤 에이, 어, 삼성이 투자를 했다더라, 현대가 투자를 했다더라, 뭐 엘지가 투자를 했다더라, 이런 대기업의 참전으로 인해서 이런 기술력들이 부각받으면서 어, 이제 삼성 계열사다, 레인보우로보틱스 같은 경우 뭐 등등등 여러 에이치디 현대로보틱스 이런 기업들이 주목을 받고 있었던 상태였어요. 근데 두산 같은 경우에서도 두산로보틱스 같은 경우는 일단 대기업인 두산도 있지만 어, 실적이 적자가 나고 있었던 상황이고 협동로봇 삼 위 그리고 사 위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기업이거든요. 협동 로봇이라고 하면은 공장에 우리 뉴스 보면은 자동차 생산 라인 같은 데에다가 다축 로봇이라고 해가지고 노란색 로봇이 이런 식으로 팔을 가지고 샤시를 들어 올렸다가 내렸다가 이렇게 막 움직이는 고정되어 있는 형태에서 이 축을 왔다 갔다 하면서 회전을 한다든가 이 위아래에서 위아래 왔다 갔다 운전을 하면서 여기서 들고 이리 와가지고 여기 내려놓고 돌리고 뭐 이런 식으로 뉴스에서 많이 보셨을 겁니다. 그게 이제 협동 로봇이라고 산업용, 산업용 협동 로봇. 근데 이 협동 로봇이라는 게 좌표를 자, 여기에서 들어 이 물건을 들어 올려 가지고 이쪽 왼쪽으로 몇 미터 움직인 다음에 내려놔라, 이런 식으로 좌표가 고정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한참 움직이고 있는 그 중간에 사람이 들어가게 되면은 사람이랑 충돌할 수 있는 그런 위험성이 있게 되죠. 그래서 실질적으로 협동 로봇이라고 하더라도 해당 로봇이 이 공정을 끝내고 나면은 다음 공정에서 사람이 간단한 로봇이 할 수 없는 업무들을 협력해서 한다, 뭐 그런 의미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이거를 에이아이를 접목하는 협동 로봇이다 라고 하면은 실질적으로 이 로봇이 좌표를 입력하는 게 아니라 카메라를 보고 센서를 보고 사람이 이걸 하고 있구나, 이 어떤 작업들을 하고 있구나, 사람이 이 물건을 옮겨주고 있구나, 그러면은 나는 이 물건을 가지고 조립을 해야지. 사람이 조립을 하고 있네? 그럼 나는 이 물건을 사람이 조립할 수 있게 옮겨줘야지. 이거 인공지능으로 인지능력이 뛰어나다는 거죠. 이거를 피지컬 에이아이라고 합니다. 이 피지컬 에이아이라는 게 사람 수준의 인지능력을 가지고 있다, 판단 능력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세요. 이 피지컬 에이아이를 우리가 주목하셔야 되는데, 이제 이 협동 로봇에서 피지컬 에이아이를 넘어가기 위해서 기업의 엠 앤 에이를 추진을 합니다. 그리고 인력들을 대규모 채용을 해요. 인력들. 자, 두산로보틱스 자체적으로도 적자인데 엠 앤 에이를 할 수 있는 여력이 있나요? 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자본 총계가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십삼 년도 여기 이때 갑자기 사천억 원으로 사백억 원밖에 없었는데 사천억 원으로 점프를 해버리죠. 자, 이게 사백억 원이었는데 아이피오, 그러니까 상장을 해요. 두산로보틱스가 발행한, 만들어 놓은 주식이 있잖아요. 법인이라고 하면은 반드시 주식이 있죠. 이 주식을 가지고 상장을 합니다. 상장을 하는데 상장하는 과정 중에서 우리가 주식 발행을 유상증자, 자금 얼마, 자본이 얼마 있는데 이거를 주식을 발행을 해요. 신규로 주식을 발행을 해서 이 주식을 대상으로 일반, 일반인들한테 공개적으로 모집을 해서 일반 공모를 해서 이 주식을 판매를 할 거야. 일 주당 칠만 원입니다. 뭐 이런 식으로. 일 주당 이만 원입니다. 뭐 이런 식으로. 그럼 주식을 판매를 하면서 자본이 이 회사에서 상장한 주식이니까, 만든 발행한 주식이니까 주식을 판매를 해서 사천억 원이라는 금액이 들어왔어요. 그럼 이 사천억 원 중에서 어, 삼천억 원 미만, 그러니까 이천팔백억 원 가량은 우리가 이 기업을 엠 앤 에이 하는데, 그리고 A 기업뿐만 아니라 다른 기업들을 인수 합병하는데 자금을 활용을 해서 빨리 적자를 흑자로 만들고 가치 있는 기업으로 성장을 시키겠습니다 라고 하면서 아이피오를 진행을 했었던 게 지금 이 금액입니다. 아, 자금자금 야금야금 지금 적자가 나고 있으면서 당기순이익이 적자가 나오면서 당기순이익이 내가 사천억 원이 있어요. 근데 사백억 원이 적자가 났어요. 돈을 썼어요. 나갔어요. 그러면은 금액이 내 자본에서 빠지는 게 맞죠. 적자가 계속 이어진다. 삼천억 원이 적자가 나면은 이 자본이 빠져가지고 천억 원이 남게 되고, 또 추가적으로 천억 원이 남게 되면은 또 완전 자본 잠식이 일어나는 거죠. 대출이 있으니까. 자, 근데 대출이 많지도 않습니다. 부채 비율이 굉장히 건전한 수준에서 아직까지 적자가 난다고 해도 여력이 있는 상태입니다. 자, 근데 이번에 북미 쪽에 원엑시아를 인수를 한다고 했죠. 원엑시아. 여기 북미라는 거에 집중을 하셔야 돼요. 이게 피지컬 에이아이라든가 에이아이 관련 기업인 건 아니거든요. 원엑시아라는 협동 로봇, 소프트웨어 쪽. 자, 하드웨어랑 소프트웨어랑 좀 다릅니다. 소프트웨어 같은 경우에는 솔루션을 제공을 해줄 수 있어요. 하드웨어 같은 경우는 협동 로봇의 부품들, 로봇을 만들어서 공급을 했다면 이제 솔루션을 해주고 자체적으로 어떤 공정들 논스톱으로 다 제공을 해줄 수가 있고, 여기에서 이제 피지컬 에이아이, 에이아이가 들어가게 되면은 이 공정까지 소프트웨어와 그리고 하드웨어, 공, 로봇을 제조하고 솔루션까지 해주고 맞춤 공정들, 거기다가 맞는 A 로봇들도 제공을 해줄 수 있는 기업이 되기 위해서, 자, 원엑시아를 일단 북미 쪽에 있는 원엑시아를 확보를 했어요. 이게 북미 쪽이라는 게 두산 밥캣이죠. 두산 밥캣이 북미 쪽에서 아주 날아다니는 건설 기계 기업입니다. 자, 북미 쪽에 영업 인프라들이 조성이 되어 있죠. 그리고 현금 창출력이 굉장히 빵빵합니다. 그래서 이거랑 두산 로보틱스랑 같이 합병을 하려고 그랬는데 이게 무산이 됐었죠. 그래서 이 두 회사가 두산 밥캣의 높은 현-, 현금 창출력 그리고 영업 인프라, 두산에서 북미 쪽에, 이게 북미잖아요. 북미 원엑시아, 원엑시아를 북미 쪽에 있으니까 밥캣의 영업 인프라를 활용을 해가지고 이익률을, 매출을 끌어올리자. 그렇게 해가지고 이천이십칠 년도에 영업이익이 흑자가 나온다. 사실 사 분기부터 영업이익은 반영이 되지만 좀 성장을 시키는 이런 시너지가 나야지 북미 쪽에 영업이익이 난다. 사실상 우리가 삼 위 기업이라고 했잖아요. 삼 위, 사 위.
이 제조 역량들 그리고 기술력 이런 것들은 충분히 여기에서 입증이 되어 있다고 봅니다. 아, 그만한 점유율에서 기술력은 입증이 되어 있다고 봐요. 근데 미국 쪽에 수출을 하려고 보니까 한국에서 제조해가지고 미국 쪽으로 수출을 해야 되는데 그러면은 관세가 부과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북미 쪽에 있는 기업을 인수를 해가지고 한국으로 연결 실적으로 반영시키는, 어, 관세를 북... 자, 그래서 지분을 투자를 해가지고 이게 연결 실적으로 원래 사 분기부터 반영이 되지만 앞으로 밥캣의 영업 인프라를 활용을 해서 북미 쪽에 제조 루트를 활용해서 성장을 시킨다. 그래서 이천이십칠 년도에 흑자를 내겠다. 이런 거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리고 밥캣이랑 함께 로보틱스. 로보틱스는 인력들을 채용을 하고 기술 연구센터를 개소를 하고 그리고 아직까지 남아있는 이 자본을 가지고 회사를 인수를 합니다. 추가적인 엠 앤 에이를 기다리고 있는 상태예요. 그리고 밥캣도 높은 현금 창출력 그리고 영업 루트. 자, 이런 식으로 해서 같이 공동 투자를 하려고 하는, 사실 A 기업이 굉장히 몸값이 비싸요. 그렇기 때문에 밥캣과 함께 기술에 대한 확보도 함께 진행을 하고 연결 실적으로 같이 합병이 되는 게 아니라 합작회사를 설립하는 게 목적이지 않을까. 자, 지분을 가지고 두산도 여기 끼어들고, 자, 이런 식으로 구상을 하고 있는 걸로 판단을 하고 있는 상태거든요. 자, 기사들 간단하게 몇 가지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산 경영진 실리콘밸리 총출동, 피지컬 에이아이에서 제조업 미래 찾아야 된다. 전통 제조업에서 에이아이를 접목하지 못하면 앞으로 생존을 장담하기 어렵다고 판단했기 때문이다. 이십이일, 이십오일 미국 시애틀과 실리콘밸리 지역을 찾아가지고 아마존하고 엔비디아, 퍼플렉시티, 이 글로벌 에이아이 산업의 최전선에 있는 업체들을 방문을 하고 여기에 두산로보틱스, 두산 에너빌리티 이렇게 대기업들 총수들, 어, 박정환 그룹 회장을 제외하고 그룹 경영진이 모두가 참석하는 이례적인 출장이다. 굉장히 얼마나 이 에이아이 산업에 공을 들이고 있는지 우리가 이 기사를 보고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에이아이라는 거는 소프트웨어 영역에 국한하지 않고 로봇, 기계, 센서, 하드웨어, 이 물리적 세계와 결합해서 실제 행동을 수행하게 만드는 기술이다. 에너지, 건설기계, 제조업 기반의 두산그룹 산업에 활용할 수 있는 방안도 모색을 하는 것이다. 자, 주어진 시간이 많지 않다라고 강조를 한 만큼 빠르게 관련 기술들을 확보를 해가지고 기업을 인수를 한다. 뭐 이런 소식들이 들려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게 구월 이십이일 기사인데 우리가 모두 알고 있는 원엑시아를 인수했다라는 소식입니다. 어, 미국 로봇 기업 인수 소식에 장초반 구 퍼센트 상승세. 사실 이거는 우리가 알고 있었던 내용이에요. 충분히. 완전히 인수가 완료가 됐다. 지분을 취득해가지고 지금 구월 이십이일이었잖아요. 구월 이십이일 이후부터는 실적으로 반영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실적으로 완전히 흑자가 돌아서는 게 아닌 이유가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일 분기, 이 분기, 삼 분기죠.
구월 달 말, 삼 분기 말부터죠. 온전하게 반영되는 건 십, 십일, 십이, 사 분기 매출부터 온전하게 반영되고 아직까지는 이 적자를 축소시키는 것이 최선이라고 보여지고 있고 이후에 이천이십육 년도, 이천이십칠 년도 이렇게 산업을 성장시켜 가면서 흑자로 돌이킬 것으로 예상되는 게 이천이십칠 년도라고 보시면 돼요. 그 이후에는 또 물론 이 과정 중에서 기업들이 인수를 하면서 관련된 시너지를 낼 수 있게 하는 게 시급한 문제죠. 이 기업을 당장 인수를 한다고 하더라도 적자가 계속 난다고 한다면 보세요. 우리가 이천억 원을 주고 에이아이 기업을 인수했다고 칩시다. 그러면 자본이 마이너스 이천억이 되니까 자본이 이천억 원. 그러면은 평균적으로 연간 삼백억 원이 적자가 난다고 봅시다. 자, 그러면 오 년에서 십 년가량을 버텨야 되는 입장에서 실적이 흑자가 나오지 않고 적자가 계속 지속된다고 한다면 일을 한다고 했는데 이 금액이 빠져버리고 자본 잠식에 들어서면서 그동안 이 기업에 대한 가치가 계속 시기적으로 떨어지면서 반등이 나올 때까지 시간적인 부분들이 오래 걸릴 수도 있죠. 그러면 주가도 떨어질 가능성들이 높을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협동 로봇을 인수를 해가지고 먼저 실적을 흑자로 돌이키면서 시너지를 낸 다음에 지금 이 기업들이 인수를 해가면서 실적을 점진적으로 회복시키겠다. 시기적으로 이천이십칠 년도에 적자를 축소시키는 것들도 성과가 있는 거, 성공적인 엠 앤 에이라고 평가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흑자가 나는 게 이천이십칠 년도다. 이것도 충분히 느린 시간은 아니다라는 겁니다. 여기 보시면은 미국 로봇 시스템 기업 원엑시아 지분을 팔십구 퍼센트에 삼백칠십사억 원을 주고 취득한 게 영향을 준 것으로 보인다. 자, 여기 하드웨어 중심의 사업 구조를 벗어나서 지능형 로봇 솔루션, 솔루션 이렇게 나와 있죠. 로봇 연구개발, 시너지, 이노베이션 센터도 개소를 했고, 하드웨어를 단순하게 공급하는 게 아니라 로봇을 공급하는 기업의 첫 발판을 원엑시아로 진행을 했다. 이런 기대감들이 주가에 반영되면서 올라가는 모습들을 보여줬지만 아쉽게도 원엑시아라는 것들이 갑자기 지분을 취득했다라는 깜짝 공시도 아니고 시장에서 인지하고 있었던 내용들이다 보니까 어느 정도 여기에 따른 주가 상승은 좀 제한적이긴 했다라는 거죠. 그렇지만 이 기대감들은 계속 유지가 되고 있다라는 것들이고, 저는 이 육만 오천 원 부근에서 다시 한 번 더 외국인이란 기관이랑 매수세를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주가가 좀 조정을 받는다고 하더라도 수급을 지켜보시면서 외국인이랑 기관이랑 어느 정도 가격에서 순매수가 들어와주는지, 그건 저는 육만 오천 원 부근이라고 생각을 해요. 순매수가 들어와주면서 주가가 이탈하지 않고 육십일선과 이십일선을 계속 버텨주는 모습들을 보여준다고 한다면 다시 한 번 더 이 칠만 원 부근들을 돌파하는 모습들을 확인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를 해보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이렇게 조정을 받는 이유 중에 자, 먼저 어느 정도 나와줬었던 이유, 이슈였기 때문에 살짝 강도가 좀 약했다. 아, 뿐만 아니라 시장도 살짝 위축이 되려고 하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어요. 최고가에서 조정을 받으면서 조금 이탈하는 모습들 보여줄까봐 위태위태하고 있는 모습 상황이란 말이죠. 최근에 주가가 좀 올라갔으니까 올라간 만큼 상승 피로감이라는 게 또 있을 거 아닙니까? 차익 실현 물량들이 나와줄 수도 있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시장에서는 아마 이런 부분들도 살짝 경계를 하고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조정을 받는다고 한다면 한 이, 삼 거래일 정도 조정을 염두에 두도록 하고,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바로 반등이 나오기보다는 저는 살짝 조금은 더 조정을 받을 수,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해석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두산로보틱스 주가 움직임들을 보면서 제가 지금까지 계속 꾸준하게 브리핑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두산로보틱스 브리핑을 계속 드리고 있는데 이렇게 꾸준하게 브리핑을 드리기 위해서 우리 여러분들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고요. 우리 영상 하단 보시면 댓글에 링크가 하나 나와 있어요. 링크 클릭하시면 해당 페이지 나오거든요. 공부방에 입장하시면은 단기 수익 종목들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고, 우리 한국선재, 금강철강 이런 식으로 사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단기적으로 올라가는데 이 정도면 충분하죠. 매매를 하시지 않더라도 이런 것들 나중에 들어오시더라도 자료들은 다 남아있고 확인하실 수가 있으니까 어떤 종목들이 나갔는지, 어떤 종목들을 어떻게 하는지 이런 것들을 지켜보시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모두 하락하든 상승하든 전부 다 투명하게 공개를 해드리고 있어요. 단기 수익 원하시는 분들은 공부방에 입장하시면 되시고, 채널 관심 종목 포트폴리오 종목들 추가되는 것들 확인하시고 싶으신 분들, 장기 모멘텀이 있는 종목들 조금 느리긴 합니다. 하락하든 상승하든 다 공개를 해놓고 누구나 보실 수 있게 열어놓고 있으니까 우리 이렇게 무료로 해드리고 있는 만큼 꾸준하게 진행을 해드리기 위해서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 감사드리고요. 다음 두산로보틱스 또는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올라갈 수 있을 종목들 분명히 이 중에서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채널에 오셔가지고 다른 영상으로 만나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